걸로 해?
아니. 할머니 보러 가자, 코스.
운동하고 있습니다. 방금 게임을 따고 왔다는 우리 엄마 아빠.
야, 할머니도 우리한테
벌써 일 분이 지났죠. 오 분간 걷는 시간. 여러분, 운동이라는 건 정말 힘든 거입니다. 운동하는 여러분이 있다면 힘내서 잘하세요. 오랜만에 만나는 저희 엄마. 저희 형은 자주 만나죠.
이렇게.
똥꼬를 열어라 이창민.
나 요즘 있어.
창고를 열어라 이창민.
이창민.
이창민. 이창, 이창, 이창민. 이창민. 몇 분 남았어요? 아, 아, 아니, 아, 아, 삼 분 남았어요. 삼 분 동안 가볍게 걸어야 해요. 여러분, 응원해주세요. 지하상가로 갑니다. 여러분의 추억이 있다면 말해주세요. 네, 학교에서 이 분 남았어요. 저는 운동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눈이 밝아집니다. 엄마도 좀 얘기 좀 해.
어? 저는, 저는 오늘이 운동 구 일 차고, 아빠는 십사, 십이 일 차고, 영중이는 오 일 차고, 창민이는 삼 일 차입니다.
나 여기 있어.
네, 저는 엄마하고 아빠가 다닐 때부터 거의 다니고 있었죠. 저희 형은 한 이, 삼 일 차?
영중이는 운동을 하고 나면 눈이 맑아지고 기분이 좋아진다고 합니다.
저는 며칠 전에 목감기가 걸려서 아침하고 밤마다 목이 아파요.
삼십 초 남았는데? 이쪽으로 가자, 우리.
시간.
아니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뛰어!
일 분만 뛰는 건데 너무 힘들어요.
걸어! 근데 아빠는 더 뛰고 싶나 봐.
끝났어?
어, 오. 그래서 이제 또 이 분 걸어야 돼.
벌써 일 분이 끝났네요.
이제 일 분 삼십 초 후에 또 뜁니다. 계단 올라갔더니.
여러분, 이 밤에도 차가 많이 다녀요.
하민이 올 때 파리바게뜨 빵 사달래.
야, 너무 많이 찍으면 편집할 때 되게 힘들어.
왜? 여러분, 여러분들이 초보시라면 일 분 하는 것도 어려워요. 여러분, 힘내세요. 여기 옆에 학교가 있는데, 제가, 여기가 학교, 저희 학교인 줄 알았어요.
우리 일로 가자. 차가 많다.
심장이 몸을 붙잡아주는 느낌.
다리 근육이 찢어질 것 같아.
다리 근육이 찢어진대요. 걸어! 마지막 달리기 끝났어요.
이제 마지막 걷기 오 분.
오 분 쉬면 돼요, 다시.
아니, 오 분 걷는 거.
오 분 걸어요. 여러분, 여러분, 여러분은 저희 엄마처럼 운동을 하고 엄청 많이 먹나요?
이제 마무리 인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
아니면 운동을 하고 조금 먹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
야, 자.
떡볶이도 엄청 먹고 김말이튀김도 엄청 먹고 김밥도 엄청 먹고 아주 그냥 라면도 엄청 먹고 짜장도 엄청.
사실 저는 먹기 위해 운동합니다.
<laughs>